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오늘 말씀은 중심으로 드리는 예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89절까지 읽기가 좀 길어서 그냥 줄여서 읽었는데요. 오늘 본문에는 이제 하나님 앞에 성막을 지어놓고 그리고 전부 다 준공을 해놓고 나서 봉헌식을 할 때입니다. 그래서 봉헌 예물로 이제 지파들로 또 지휘관들로 중심으로 해서 그 가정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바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림을 제가 그래서 보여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성막의 가장 중심에 있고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가까이 있는 그 지파부터 해서 12일 동안 계속해서 같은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도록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하고 또 이들이 자원하고 기뻐함으로 하나님께 봉헌물을 올려드렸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헌금에 대한 이해도 좀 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헌금에는 물론 의무감을 가져야 되긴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의무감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것은 그 의무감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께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물을 드리는 것을 더 중요하게 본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헌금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우리 각자 각자가 의무감이 있죠. 그 의무감이라고 하는 것은 헌금에서는 십일조가 대표적인 것이죠. 그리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오히려 자발적인 헌금이고요. 그리고 물론 십일조도 자발적으로 안 한다 그러면 강제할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서양 사회처럼 기독교 국가였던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서양 사회에서는 서양 사회라고 하면 유럽이 되겠습니다. 물론 미국도 서양이 되지만 미국은 의무가 아닌데요. 이쪽 유럽 쪽에서는 다 기독교 국가를 했던 나라들은 십일조를 전부 다 의무적으로 세금으로 다 걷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가 가서 보면 교회 헌금도 별로 안 하는 것 같은데 라고 볼 수 있는데, 그들에게는 의무적으로 그 사람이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의무적으로 십일조를 다 뗍니다. 그리고 나서 목사에게는 그 준공무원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감사헌금으로 자체적으로 드리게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미국의 영향을 받아서 미국은 자유교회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교회가 알아서 책임질 일이지 나라가 그런 일들을 하지 않겠다, 이런 개념이 미국에 있었고 그 미국의 영향을 받은 교회가 우리나라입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기독교 국가가 아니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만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당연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셔서 그들에게 성막을 짓게 하셨고, 그리고 그 성막을 전부 다 완성하고 나서 봉헌식을 하면서 하나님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즐거움이 있고 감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그들은 예물을 의무감을 갖고 드렸지만 오히려 그것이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멀리 계시지 않고 하나님이 떠나 계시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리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 이 고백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예물이 바로 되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우리의 헌금 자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하니까 어쩔 수 없어서 그렇게 하기보다도 그렇게 하는 분이 없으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오히려 헌금 생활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던 은혜에 대한 감사, 그리고 나와 동행하심에 대한 감사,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대한 감사, 그 고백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물이 드려져야 함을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물론 앞에 말씀드렸지만 의무감도 있습니다. 의무입니다. 왜냐하면 봉헌을 하고서 지금 예물들의 내용들을 보면 똑같습니다. 12지파의 그 지휘관들에게 똑같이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일들은 성경에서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을 향한 봉사는 누구는 하고 누구는 말고 빠지고 이러지 않고 모두가 동일하게 그 봉헌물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헌금에는 모두가 함께 동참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우리가 교회를 생각할 때 조금 우리가 교회를 더 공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교회라고 하는 것은 봉사하는 사람, 헌금하는 사람 누가 알아서 하겠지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하는 곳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파가 여기에서 보면 지휘관들이 개인적으로 한 것은 아니고 지휘관들이 모아서 그 지파에서 전부 다 거두어서 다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떤 지파는 조금 더 부한 지파도 있고 또 숫자가 많은 지파도 있고 베냐민 지파 같은 경우는 적기도 하고 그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헌금이 그 지파가 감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과중한 것이냐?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숫자가 적고 많음에 따라서 이렇게 많으면 더 많이 하고 적으면 적게 하고 이러지 않은 것을 보면, 다 동일하게 한 것을 보면 그렇게 엄청나게 부담스러운 무게로 다가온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는 이들이 모두가 다 함께 공동의 분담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이 우리 교회 안에서는 어떻게 주어져야 되냐면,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 앞에 봉사의 사역 또는 헌금의 사역이나 어떤 것이 되든 간에 그 모든 일들은 공동의 사역으로 함께 분담해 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물론 내가 좋아해서 나 혼자 다 한다, 물론 헌신하는 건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도 함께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일을 좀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이 있고 덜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시간이 좀 더 나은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다 상황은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알아서 해야지가 아니라 함께 모두가 감당해야 되는 사역이었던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사역은 누구가 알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의 참여의 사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학적으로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 백성의 사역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백성이라는 말은 한 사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지도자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백성은 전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 지파별로 우두머리를 중심으로 해서 모두가 참여한 일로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교회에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는 일이나 봉사의 직무나 이 모든 일은 모두가 함께하는 사역이다. 그리고 모두가 다 참여해야 하는 사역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나는 뒤로 뭐 믿음이 없어서 나는 뭐해서가 아니라 모두가 다 함께 참여하고 모두가 함께 봉사하고 그리고 모두가 함께 예물 드리고 그리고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누리는 바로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는 이렇게 함께 헌신함을 통해서 함께 만들어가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그 은혜를 함께 누리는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 나라였고 오늘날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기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그냥 교회 신앙생활 나 혼자 한다 이게 아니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 또는 구역 식구들 모두가 다 함께하는 모습이다라고 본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좀 연약하면 그냥 빨리 너 헌신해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헌신할 수 있도록 자발적인 헌신이 들도록 우리가 함께 섬겨주고 함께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되어야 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자가 내가 속한 교회, 또 내가 속한 구역, 또 내가 속한 어떤 기관, 누가 알아서가 하겠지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만들어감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그런 모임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에게 서로 섬길 수 있고 또 자원하는 심령으로, 의무감이지만 자원하는 심령입니다. 그러면 이 말은 두 가지가 강조가 있죠. 무조건 해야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어서 하는 것보다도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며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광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더 동행하시고 복 주시는 역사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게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어쩔 수 없어서 하기보다도 하나님 앞에 자발적으로 헌신하고 충성하고 또 우리 교회의 수많은 일들 가운데도 그렇게 감당하게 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봉헌을 하면서 성막을 다 봉헌하면서 이들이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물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를 따라서 의무적으로 드리지만 그들이 하나같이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쁨으로 드렸던 내용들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교회에서 헌금과 그리고 봉사의 직무를 감당할 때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이 있게 하시고 그 가운데 은혜와 또 하나님의 더 복주시는 역사를 바라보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